안녕하세요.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 여러분들 이걸 경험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그 다음에 주변에서 이야기 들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 실제로 암 환자분들 중에서 암 수술하신 이후에 1개월이나 2개월 후에 CT 찍었는데, 수술하기 전에는 전혀 전이가 없었는데 수술하자마자 찍은 CT에서 간전이라든지 폐전이라든지 아니면 수술 부위 주변에 재발했다는 이야기 들으신 적 있을 거예요. 저도 실제로 이제 우리 환자들 보다 보면요, 대장암 환자였는데 대장 수술하고 나서 바로 찍은 CT에서 간전이 보였다. 그래서 이게 말이 되냐 이런 분도 계시고, 췌장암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 많으세요. 이제 수술하고 나서 간전이라든지 복강내 전이 이제 바로 보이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자, 그렇다면 우리가 수술 후에 재발을 낮출 수 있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도대체 뭐가 있을까? 이걸 오늘 좀 이야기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결론 먼저 이야기하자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수술 후에 재발 또는 전이가 바로 나타나는, 또는 암이 급격히 커지는 거, 이거를 막을 수 있는 우리의 방법은 항염이에요. 항염작용이 있는 무언가를 하는 것. 항염작용이 있는 무언가를 하는 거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항염작용이 있는 약을 먹는 방법도 있을 겁니다. 항염작용이 있는 약들은 진통소염제도 그거에 들어가고, 또는 항염작용이 있는 그런 강력한 영양제들이 있어요. 그것도 그런 예에 들어갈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항생제 같은 경우도 일종의 항염작용이 있는 약들이죠. 이런 약들도 방법이 될 수 있고, 또 두 번째는 항염작용이 강력한 주사 치료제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비타민 C가 여기에 속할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알파리포산이라든지 셀레늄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항염작용이 강력한 주사제 치료들이거든요. 이것도 예가 될 수 있고요. 또 세 번째는 식이 조절을 통해서 항염작용, 내 몸의 염증을 낮추는 치료를 할 수도 있습니다. 식이는 사실은 이제 물을 많이 드시는 거, 그 다음에 이 시기에 녹색잎 채소들, 이거 드시면서 몸 안에 염증을 낮추는 이런 방법을 취할 수도 있죠. 자, 지금 제가 이야기한 것들은 우선은 항염작용이라는 게 무엇인지를 간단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거고, 자, 항염작용을 위해 할 수 있는 일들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주제로 다시 돌아가면은 수술 후에 갑자기 재발을 한다든지 전이를 경험하는 것, 이런 것들, 또는 암세포가 갑자기 급격히 자라나는 것, 이거를 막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항염작용이다. 주제를 먼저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게 왜 중요한지 이제부터 좀 풀어드리려고 해요. 자, 실제로 여러분 대장암 환자분들 중에 이런 분들도 계세요. 자, 대장암은 진단 받았을 때 이미 간전이가 있는 경우들도 꽤 많으시거든요. 이럴 때 이제 간전이 있는 것은 우선은 냅두고 대장만 먼저 수술하고 그 다음에 이후에 항암 치료하다가 나중에 이제 간전이 된 부위를 혹시라도 이제 수술할 수 있다면 이제 수술하는 경우들, 이렇게 치료 옵션들 가는 경우들도 있는데, 자, 대장만 먼저 수술을 딱 하고 나서 이후에 확인차 찍는 CT에서 이전에 있던 간전이가 굉장히 커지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면 개수가 아주 많아진다든지 이전보다 더 많이. 그래서 환자분들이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빠른 시일 내에 이럴 수 있나 하는 의문이 굉장히 많이 들거든요. 자, 이거는 왜 그런 거냐면 수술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 몸에 굉장히 강력한 염증 시그널을 주기 때문이거든요. 잠자던 세포 또는 이미 전이가 되어 있는 세포들이 강한 시그널에 의해서 빨리 성장을 해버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수술을 하는 거는 나쁜 거네요. 수술은 몸에 염증을 주니까 암세포를 키우니까 나쁜 거네요. 이렇게 얘기하실 텐데 그거 아니에요. 수술은 해야 돼요. 왜냐면 암 수술을 위해서 이렇게 열잖아요, 우리 몸을. 그러면 암 덩이는요, 완전 염증 덩어리예요. 그래서 이거를 몸 안에 두는 거는 계속해서 굉장히 심각한 염증을 몸 안에 계속 퍼뜨립니다. 그래서 암을 정말로 치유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이 염증 덩어리인 암을 포함해서 주변까지 깨끗하게 도려내는 이 수술을 하는 게 암 치료에서 너무 중요해요. 그런데 이 염증을 덜어내기 위해서는 이 수술이라는 것 자체가 주변에 어쩔 수 없이 염증 반응을 한번 크게 일으키면서 염증 덩어리를 제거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우리 몸의 가장 큰 염증 덩어리를 제거하지만 또다시 한 번의 염증 반응은 일으키기 때문에 그 염증 시그널들이 만약에 이미 간에 가 있었던 암세포들이 있다면 이것들이 빨리 자라나게 하는 시그널이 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술 이후에 갑자기 전이암을 진단받았다라고 하면 그 전이암은 실은 수술 전에 조그만하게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았지만은 이미 가 있었던 암세포들이에요. 그런데 그게 이제 수술이라든지 이런 걸 하면서 우리 몸에 또 한번 큰 염증 시그널을 받으면서 이 잠자던 암세포 또는 아주 작은 사이즈의 암세포가 갑자기 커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술 이후에 대부분 이 항암 치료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항암하는 선생님들이 대부분 수술하시고 나서 4주 안 넘기고 항암치료 시작하자고 하시는 이유도 수술 이후에 갑자기 혹시라도 커질 수 있는 이런 암세포 이거 제어하기 위해서 빨리 들어가시려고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우리가 수술 이후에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항암치료가 늦게 들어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항암을 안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게 수술 이후에 이 수술이라는 염증 시그널에 의해서 암세포가 빨리 자라나는 거, 이거를 막으려면 염증 시그널을 낮추는 게 중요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거, 수술 이후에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게 항염 치료하는 거, 이거다. 다시 한번 제가 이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거 정리드려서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수술 이후에 어떤 치료를 해 나가든지 간에 정말 중요한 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항염 치료다. 항염 치료는 종류가 굉장히 많다라고 제가 초반에도 말씀드렸죠. 염증을 낮추는 약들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영양제들도 있을 거고요, 주사제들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음식 관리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꼭 같이 기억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 보통 항염작용이 있는 것들은 항산화작용도 강력한 거예요. 그리고 항염작용, 항산화작용이 있는 거는 대부분 항암작용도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는 사실 항상 같이 다니는 단어들이에요. 항염, 항산화, 항암작용. 여러분들이 우리가 보통 항암작용이 있다라고 알고 있는 그런 영양제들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 레스베라트롤이라든지 퀘르세틴이라든지 이런 항염작용이 강력한 이 영양제들, 이것들이 다 항염작용만 강력한 게 아니라 항염, 항산화 작용이 강력하면서 항암작용이 있는 거거든요. 비타민 D도 마찬가지로 비타민 D가 항암작용이 강력한 이유가 항염, 항산화 작용도 강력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항염, 항산화, 항암 작용은 같이 다니는 거고, 이게 우리가 암 치료하는 과정에서 물론 항상 중요하지만 우리가 수술 후에 그 수술로 인해서 염증 시그널이 강력할 때 이거를 낮추기 위해서 중요한 타이밍, 그때 수술 후에 바로 그때 이 항염 치료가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항염 치료하는 방법들 몇 가지 소개해 드렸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하나하나 약에 관련돼서 또 다음 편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암 치료를 하다 보면요, 결국은 항염으로 귀결되는 것 같아요. 자, 암이 발생될 때도 염증이 너무 중요한 시그널로 작용을 하고, 암을 치료할 때도 결국은 항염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모든 치료의 중심에 있는 것 같아요. 항암 치료가 잘 듣는 것도 항염이 잘 돼 있는 상태에서 잘 듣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늘 이제 중심에 초점에 맞춰야 될 게 항염 치료고 항염 작용이 있는 그 치료들이 무엇인가, 그거를 알고 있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 수술하고 나서도요, 이 항염 치료 잘해서 암 성장 시그널, 이거 꾹꾹 누르고 암 치료 우리 모두 꼭 성공합시다. 암 치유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